아, 이제 그만하래요. 눈병 걸릴 것 같아.
아, 호진씨, 더해요.
밥 먹을래요.
벌써 그만둬요.
배고파요.
아, 아직 뭐 이제 몇 개는 안 했는데 안
배고파요.
이제 몇
돼요.
배고파요.
컷만
더해요, 안 돼요.
그만해요.
더 하고 제가 밥 사줄게요.
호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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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요. 호진씨. 어제 늦게까지 뭐 하셨어요?
어제 새벽 4시까지 공부했어요.
웃기지 마세요. 빨리 게임 준비하세요.
근데 오늘은 혼자 하시나요?
아니요? 왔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진씨.
어서와.
반갑습니다.
호진씨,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스몰 포워드랑 슈팅가드 해볼 거예요.
슈팅가드부터 하고 싶다.
네, 그럼 스몰 포워드부터 할게요.
퓨어슈터가 좀 땡기네. 이름 이뻐요.
호진씨가 더 이뻐요.
저도 알아요.
자, 그럼 퓨어슈터의 주요 장착 스킬 알려드릴게요. 퓨어슈터는 프리스타일2 스타일 중에서 가장 슛 성공률이 높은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스킬 자체에서도 슛 성공률을 높여주는 특별훈련 스킬들과 수비 저항을 받았을 때 슛 성공률이 많이 떨어지지 않게 해주는 수비 저항 패시브 스킬들이 있어요.
그리고 퓨어 슈터 기본 스킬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퀵 점퍼하고 그리고 슛터치하고 fadeaway 세 가지가 그 잠금 스킬로 들어있거든요. 퀵 점퍼 같은 경우에는 수비수가 붙기 전에 빠르게 슛을 쏨으로 인해서 블락이 오기 전에 슛을 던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슛터치 같은 경우에는 슛을 D키를 눌렀을 때 게이지가 올라가는데 거기에서 노란색과 초록색이 있는데 그 초록색이 가장 맞추는 게 가장 슛 확률이 더 올라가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 노란색에 맞추는 게 슛 확률이 높아지는 스킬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fadeaway 같은 경우에는 뒤로 점프하면서 슛하는 건데, 이거는 일반 점프슛보다는 블락하기가 더 까다롭기 때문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어요. 위급한 상황에서.
자, 호진씨, 그럼 직접 플레이하면서 배워볼게요.
네.
센터예요, 센터. 상대방이. 상대 센터분이 대머리예요. 날씨도 추운데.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래 스폰은 퓨어 슈터는 이렇게 좀 block을 당하더라도 자주 쏴줘야 돼요, 슛을.
네. 네. 음,
그래야지 슛 페이크를 했을 때 상대방이 더 쉽게 속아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슛을 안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무조건 이 사람 슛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게 무조건 중요해요.
네.
퓨어 슈터는. <clears throat> 네. 밀지 않네요, 그래도.
어머머머야.
오, 좋아요. <laughs> Post up 돌파.
아, 진짜. <laughs>
자, 상대 수비를 약간 따돌려야 돼요.
아, 못하겠어, 나 진짜.
골대 반대 방향. 오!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지금 골대 밑에 수비가 되게 좋아요.
써야 돼.
<laughs> Shot clock violation. 24초에 걸린 건데 좀 더 빠르게 공격을 해볼게요. 오, 센터님이 stretch wingman이에요. 그래서 외곽슛을 쏘네요. 좋아요. 마크 좋아요. 마크 좋아. 자, 네, 호진씨 이제 마크 우리 공격이 되면은 상대 수비수를 이제 좋아요.
네.
들어갔어요. Nice. S, S, S. 아, <laughs> 슛은 호진씨가 넣었지만 <laughs> 소외됐어요. 좋아요. 센터분이 되게 좋은데요.
아,
오, 3점 슛!
기습적인.
기습적인 슛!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어요. <laughs> 네. 퓨어 슈터는 기본적으로 슛 확률이 좋아서 좀 약간 기습적으로 슛을 하면 잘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제 상대방한테 블록되지 않도록만 슛을 쏴도 슛이 잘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아주 호진 씨에게 잘 맞는 스타일이죠. <laughs> 리바운드. 네, 붙어요, 붙어. 마크, 마크. 마크, 오, 스틸 좋아요. 오, 좋아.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은 슛이었어요. 그냥 쏴요, 쏴. 원래 퓨어 슈터는 슛을 많이 쏴야 돼요. 아, 아깝다. 네. 오. 마크, 좋아요. 바깥으로, 네, 볼 클리어 하시고, 밖으로 나가야 돼요.
아이, 에이, 에이.
네. <laughs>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네, S. 좋아요. 자, 다시.
엄마.
좋아요. 아, 들어갔어. 5점 차. 저희가 이기고 있어요. 예상 밖에. <laughs> 호진 씨 수비 좋아요. 마크 좋아요, 마크 좋아요. 네, 그렇게 계속 그렇게 부채꼴 안에 계속 위치하면 돼요.
어우,
3점 슛. 지금 저희 조합이 이제 <clears throat> 파워 포워드랑 스몰 포워드랑 포인트 가드인데요.
네. 네.
약간 좀, 좋다! 레이업! 아, 좋아요, 좋아요. 점프슛!
이거 안 들어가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약간 제가 그래도 상대 센터님보다 리바운드가 좀 더 잘 되네요. 그래도 지금 다행히. 좋아요.
야, 이야,
과감하게! 오, fadeaway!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요. fadeaway를 해서 지금 블록을 안 당한 거예요. 그냥 점프슛을 했으면 블락 당했을 수도 있는데, fadeaway라서, 좋아요.
어,
2점 차. 아직도 2점 차예요. 저희가 공격을 할 때는 약간 상대 수비가 없는 곳으로 이동을 하시는 게 좋아요. 더 넓게 넓게. 예, 그렇죠. 그리고 상대 수비랑 거리가 어느 정도 벌어졌다 싶으면 슛! 그렇죠. 좋아요. 오! 11득점. 11득점. 지금 최다 득점이에요. 최다 득점. 대시하다가 부딪혀서 넘어지셨네요. 좋다.
레이업?
레이업. 오, fadeaway!
우와!
오! 야, 13득점.
야,
오, 오늘 스타일 많이 나오셨는데요, 스타일. 좋다. 리바운드. 아, 오, 좋아요. 우리 잘한다. 오, 나이스 리바운드. 갔다, 갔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마크. 아, 좋아요. 오, 나이스 스틸.
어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크, 마크. 예. 부채꼴 모양을 잘 따라가시면 돼요. 슛! 안 돼, 밖으로, 밖으로.
아, 아니야, 졌어요, 졌어요.
오, 오! 15득점. 오늘 S, S, S. 당황하신 것 같아요, 지금. 상대분도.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 당했다. 아, 네. 이제 1분 정도 남았는데, 밀어요?
아, 밀지 마. 네.
6점 차. 지금 너무 득점이 좋아서 시기하는 거예요. 좋아요. 오!
설마 또 들어가나?
설마? 오! 17득점. 네, S.
우와,
오늘 되게 집에서 공부 안 하시고 연습하신 거 아니에요?
물 만났는데요, 진짜?
<laughs>
공부했어요.
아, 아니다.
어.
아, 네, 괜찮아요. 지금 호진 씨한테는 좀 퓨어 슈터가 잘 맞네요.
음,
네. 오! 미드슛. 자, 마크, 마크. 어우, 안 들어갔어요. 블락. 됐다. 네, 시, 잽스텝 한번.
세트? 아, 맞다.
네. 좋아요. 8점 차. 19득점, 지금 <laughs> 19득점. 오. 좋아요. 자, 셋. 오, fadeaway.
이야,
아주 슈터로 아주 <laughs> 오늘 감을 확실하게 잡으시는데요?
10점 차네요, 10점 차.
아, 네. 이겼습니다. 와, 호진.